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네, 여러분 여기 우리 아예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리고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는 얘기는 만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만족함이 있다. 부족함이 없으니까, 부족한 게 없으니까 만족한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네, 만족함이 있다. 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날인데, 이러면 오늘 우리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여러분 우리 모리아산이니까 모리아산 얘기를 또 아니 할 수가 없죠. 해야 되겠죠. 모리아산. 여러분 모리아산에 대한 성경의 사건은 뭐 사건이라기보다도 중요한 이야기는 두 가지 얘기입니다. 하나는 이제 솔로몬이 모리아산에다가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가 모리아산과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가정 이야기죠. 여러분 계속 모리아산 일 년에 한 번씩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만, 아브라함과 이삭의 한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근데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거룩한 가정, 만족한 가족. 거룩하다고 하는 거 다른 겁니다. 가정 그 가운데 가장인 아브라함이 어떤 사건 앞에 다르게 반응한 겁니다. 그 당시 사람들과는 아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네, 몇 명이나 있을까? 이건 순전히 믿음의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네, 이런 믿음이 없으면 도저히 이렇게 반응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뭐 사천 년 전, 오천 년 전, 뭐 이천 년 전, 천 년 전, 진짜 말 그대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은 정말 드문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잖아요. 아들 죽이라는 얘기잖아요. 하나님께서 번제로 아들을 저 모리아라고 하는 그 땅에 가가지고 그 산에 높은 산에 올라서 그래가지고 그 아들을 번제로 바쳐라. 하나님도 그 아들의 이삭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를 인지를 아시죠. 그러면서 말씀하실 때 그러잖아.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laughs> 이거 다 아시는 얘기잖아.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그리고 독자 한 사람이잖아. 한 사람. 예? 어떻게 얻은 아들입니까? 하나님 아시잖아요. 당연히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예?
얻을 수 없는, 생길 수 없는 가운데서 생긴 아들이잖아요. 그의 나이 백 세, 와이프의 나이 구십 세, 경수가 끊겨진 그런 상황에서 사랑 아들을 주셨으니 얼마나 그 아들이 귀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 말씀을 하실 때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laughs> 그리고 그 아들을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바쳐라. 여러분 번제는 여러분 우리 그 레위기서 보면 그 번, 그 제사법 나오잖아요. 번제. 번제는 여러분 진짜 말 그대로, 예? 짐승에 네모나게 각을 떠가지고, 예? 가지고 완전히 태우는 겁니다. 예? 그래서 burnt offering이라고 나오잖아요. 예? Offering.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히 하나도 저기지 않고 남기지 않고 싹 태워가지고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래서 화제로 번제를 드리는 거죠. 예. 그런 제사로 그 아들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하니 이거 완전히 죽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반응을 우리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봐요. 그 반응은 그 이야기를 듣고, 예, 아마 밤에는 고민을 했을 것 같아. 인간이라면, 그죠? 고민을 하고 갈등도 생기고 막 그랬을 것 같아. 그런데 나타난 모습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 일을 실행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예, 예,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 챙겨가지고, 예, 나무도 챙기고 불도 챙기고 나귀도 챙기고, 예, 그리고 두 사환도 데리고 그리고 삼 일길, 예, 예, 그, 어, 그 당시 사도, 아, 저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장소가 브엘세바니까 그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북쪽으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한 오십 마일 이상 떨어진 삼 일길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리고 그 산 밑에 이렇게 왔을 때 이제 반응을 보이잖아요. 아브라함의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죠. 예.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두 사환들은 너희들은 여기 있어라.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라. 이렇게 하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가서 저 산에 올라가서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돌아오겠다. 예? 여러분, 음, 그때 그 나와 이 소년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그 소년이라고 하는 표현이 어디서 또 나오냐면, 이 소년이라고 하는 표현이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잖아요. 팔려가지고 이제 소위 말해서 출세 가도를 달리는데 그때 그 요셉을 표현한 나이가 똑같은 다, 단어입니다. 소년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삭이라고 하는 그 아들의 나이는 아마 그 요셉, 여러분 요셉의 나이가 그때 십칠 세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십 대 중후반 정도 된 나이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나무를 지을 정도의 그런, 그런 그 체력을 가진, 힘을 가진 그런 청년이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나와 이 소년이, 이 아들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안하시는, 이것을 대침을 하시는 그런 것들을 분명히 주실 거다. 그리고 아들을 실제로 번제로 드린다는 얘기는 불에 태워 죽이는 건데 그렇게는 안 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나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 아, 그 아브라함의 고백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거든요. 분명히 복수로 얘기했어요. 우리 다시 돌아올 거다. 아들하고 이 소년하고 내가 다시 내려올 거니까 너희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라. 근데 그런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알 수 있는 그 고백이 또, 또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아들하고 이제 올라가잖아요. 아들이 질문하잖아. 아버지, 불도 준비됐고 나무도 준비가 됐는데 아버지, 번제물은 준비가 안 됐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번제물 하나님이 친히 뭐 하신다? 준비해 주실 거다. 네, 준비해 주실 거다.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순종해요. 끝까지 자신의 행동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네. 마지막까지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칼을 들어서 아들을 묶고 말 그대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 가운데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이제 양을 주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사건 이후에 거기를 여호와 이레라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러니까 이 사건 속에서, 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 가운데 일어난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은 뭘 보기를 원하셨습니까? 뭘 보기를 원하셨죠? 우리 한번 그 본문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죠? 자, 창세기서 이십이 장입니다. 뭘 보기를 원하셨고 또 뭘 보셨습니까? 예? 자, 우리 창세기서 이십이 장 한번 가볼까요? 네.
아브라함의 이런 삼일길을 향해서 모리아산을 향하고 또 칼을 들어서 누굽니까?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든 그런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은 말 그대로 야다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보신 거예요. 자, 이십이 장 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창세기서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사자가 가로사대 그 아이에게 너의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자, 우리 이 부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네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뭘 보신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 분명히 이 사건을 통해서 시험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시험하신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무슨 모습을 보길 원하셨냐면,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이제 너의 이런 행동과 이런 모든 그 마음과 이런 자세의 삶을 통해서 내가 읽어냈다. 내가 이제 안다. 이걸 보기를 원하신 거죠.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아브라함은 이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믿음. 무슨 믿음이 있냐면 이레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이 우리, 우리는 이제 이 이레라고 하는 말을 이제 뭐 영어로 이제 provide, 뭐 준비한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주신다라고 뭔가 준비시켜 주신다 이런 말인데, 여러분 사실은 이 원어의 뜻은, 예? 가장 먼저 나오는 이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말은, 예, 이 말은 라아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라아라고 하는 말은 본다는 말이에요. 예, 본다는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meaning이에요. 여러분 그 팔 절에도 보면 이십이 장 지금 보시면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로라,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고 하는 이 준비한다고 하는 말도, 예? 이 말도 라라고 하는 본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하나님께서 아들을 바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렇게 들었을 때 그 모든 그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보신다, 보고 계신다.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이런 모든 상황을 주실 때 하나님 다 아신다. 이거 보고 계시고 다 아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이거 대안하는 그런 아들을 대안하는 어떤 어린 양이라든가 무슨 뭐 송아지라든가 뭐 이런 어떤 대안, 대안의 그런 제물을 주실 거라고 하는 사실을 이 아브라함은 마음속에 알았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뭐냐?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보시면서 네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 여러분, 이 경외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아, 우리 가정과 우리 모든 그런 어떤 인생의 사건의 모든 형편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가장 선한 길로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거. 아는 거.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거. 아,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구나. 아마 아브라함은 이 사건 이후에, 이 사건 이후에, 예, 아마 아브라함은 이 사건 이후에 자신의 삶 속에 아, 하나님 모든 거 다 뭐 하시는 분이다? 아시는 분이다. 예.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시는 분이다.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삼십사 편 구 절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그 말 그대로 예? 어, 생사화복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이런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신 거야. 하나님이 이 모든 사건들을 다 보고 계시는 거야. 그리고 알고 계시는 거야. 가장 하나님께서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야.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 앞에, 예? 부족한 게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 이런 모든 상태에 하나님이 아시고 말 그대로 여호와 이레, 말 그대로 준비까지 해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안다고 하면 부족한 게 뭐가 있냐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삼십사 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를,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부족함이 없다. 저는 이 삼십사 편의 구절이 이 창세기서 오늘 모리아산에서 일어난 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는 사건 속에 이 말씀하고 아주 딱 떨어지는 말씀이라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뭡니까 묵상하면서 준비하면서 이 사건하고 아주 딱 떨어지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나 오늘 이 말씀이 좀 이렇게 이해가 좀 덜 됐다면 한번 삼십사 편 구 절의 말씀하고 그 다음에 이 창세기서 이십이 장에 이 아브라함이 이삭 바치는 사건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게 됐다고 하는 이 말씀하고 한번 묵상을 하면서 연결시켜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아, 그러면 우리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뭐 자식 문제 또는 무슨 재정 문제, 건강 문제, 예? 예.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까지도, 예? 하나님 앞에 뭐 할 수 있다? 예? 뭐 할 수 있다? 예.
믿고 맡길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모든 이런 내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자식 문제 하나님이 뭐 하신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아신다. 그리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준비시켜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 이게 바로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다. 저는 우리 삶 속에 우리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뭐 사실 여러분 모든 인생의 문제들이 가장 많이 먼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들이 그, 어, 그 중요한 일들이 대부분 이제 가정에서 많이 일어나죠. 예, 가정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뭐 가정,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여러 가지 뭐 상처도 받고 힘든 그, 그 경험들도 다 하시는 거 아닙니까? 가장 가까운데 가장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상처도 두고 힘들고 어려운 우리 인생의 모습이잖아요. 그럼 어느 가정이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 문제들까지도 뭐 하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리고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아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로 그거거든요. 아신다. 그리고 대안의 어떤 것들을 선한 길로 주실 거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올라가면서 네, 우리 돌아올 거다. 그리고 아들이 그런 질문 앞에 하나님이 어린 양을 준비해 주실 거다. 네, 그래서 그 고백을 하고 나서 그런 경험을 하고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신 분이야. 그리고 알고 계신 분이야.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준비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라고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믿은 거죠. 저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로 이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 믿음이 하나님 보실 때는 야, 네가 나를 뭐 하는 줄 안다? 경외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게 됐다. 우리 다시 한번 시편 삼십사 편 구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사 편 구 절. 예, 한번 여러분 오늘 이 두 사건하고 한번 오늘 하루 종일 지내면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딱 이렇게 보는데, 야, 이건 아브라함의 그 모리아산에서 일어난 사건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말씀이다. 삼십사 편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가정에서 일어나는 어떤 큰 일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예, 자식 문제 있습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뭐 하고 계시다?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예, 라하고 계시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뭐하고 계시다? 알고 계시다. 예, 알고 계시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끝까지 그렇게 순종하면서 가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아들을 바치라고 했으니까 끝까지 믿음의 행동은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준비시켜 주셨다. 그 문제 준비시켜, 말 그대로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에게는 이 사실들을 다 믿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보고 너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여러분, 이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우리 인생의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우리 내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사건일 수 있어요. 아마 우리 신앙인이라고 하면 그렇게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면 그게 정확할 겁니다. 네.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가족들이, 그게 아빠가 됐든 엄마가 됐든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자식이 됐든 부모가 됐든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건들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분명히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번 보시고 하나님이 아시고 준비시켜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또 앞으로의 우리 인생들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우리 산돌교회 가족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 오 분 정도 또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하루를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